알고리즘 백 제 중 삼십일 번 팩토리얼 재귀 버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입력된 수의 팩토리얼을 구하시오. 오가 입력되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의 결과인 백이십이 출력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예전에는 문제 팔에서도 factorial을 하긴 했지만 그때는 for문을 이용한 factorial이었고 지금은 재귀함수, 즉 recursive function을 이용한 어, factorial을 풀어보는 문제예요. 재귀함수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 뭐 C 언어든 자바든 거기서 재귀함수에 대한 그 교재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구글링을 해서 먼저 스터디를 하신 다음에 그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factorial을 한번 풀어보시는 연습을 꼭 하시고 음, 이 강의를 계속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한번 코딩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그 입력을 받을 인, 인풋과 어, 그리고 스캐너를 받아서 지금 숫자를 이제 입력 받으면은 이 인풋이 오면은 그 오 팩토리의 결과인 백이십이 어, 출력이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정답을 받을 ans라는 변수도 하나, 어, 변수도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ans의 결과가 이제 출력이 될 건데 여기에 이제 그 아, 지금 초기화 안에서 이제 빨간 줄이 나오고 있죠. 네, 이 오 팩토리의 결과인 그 답을 이제 ans에 담아서 출력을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네. 어, 재귀 함수니까 함수를 만들어야겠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여담이긴 하지만 이 재귀 함수를 공부할 때 너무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근데 그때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은 정말 무식하게 많이 풀어봤어요. 열 문제, 스무 문제, 삼십 문제. 이 재귀 함수도 난이도가 그 초급부터 해서 중급, 고급까지 있는데 한번 고급까지 한번 쫙 한번 풀어보시면 한 삼십 문제 정도 풀어보시면 이 재귀 함수가 눈에 보일 거예요. 그리고 재귀 함수를 공부하실 때는 재귀 함수만 계속 주구장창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은 되게 실력 연마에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제가 삼십일 번 문제를 재귀함수 팩토리얼 문제를 만들었는데 어, 당분간 한 열 문제 정도는 재귀함수 버전으로 한번 계속 올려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저는 함수를 만들 건데 그 재귀함수의 결과값인 그 정답을 출력하는 어, method, 반환하는 method를 만들 거니까 어, 반환형은 int가 돼야겠고 그 함수명은 calfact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반환하는 method, method가 반환하는 놈이 없으니 지금 이 빨간 줄이 지금 그 나오고 있죠. syntax error가 뜨고 있죠. 음. 재귀 함수를 그 하실 때는 음, 탈출 조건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이 탈출 조건을 그 꼭 적으셔야 돼요. 항상 기입하셔야 돼요. 이 탈출 조건을 만약에 그 안 하게 작성을 안 하게 되면 그 이 함수가 자기가 게, 자기를 계속 부르게 되니까 결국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되고 이 함수가 함수 call이 계속되니 스택이 쌓여서 결국 stack overflow로 인해서 프로그램이 터지게 돼요. 그러니까 꼭 이 재귀 함수의 그 종료 조건, 탈출 조건을 꼭 생각을 하시고 풀어야 됩니다. 먼저 factorial은 이제 factorial을 생각을 하면은 만약에 지금 입력된 그 변수 i에다가 어, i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죠? 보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반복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지금 calfac를 한번 또 불러요. 이렇게. 근데 부르는데 이때는 그대로 이 처음에 입력한 i가 아닌 i에다가 일을 하나 까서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보시면은 이 calfac가 반환하는 놈이 없죠? 그러면은 반환하는 거를 이렇게 반환을 시켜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한번 일단 볼까요? 보실까요? 자, 이 재귀가 재귀 함수라는 게 정말 그 이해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자, 음. 입력받은 인풋을 이렇게 넘길 거예요. 이거 얘의 이 method의 최종 결과를 ans에 담을 거고. 음. 그러면은 한번 보시죠. 자, 인풋에 만약에 내가 오를 입력했어요. 그럼 오가 여기 들어가죠. 그럼 i가 오죠. 그럼 i가 오인데 오 곱하기 calfact, 이 calfact 할 때 이 인자가 이제 사가 넘어가게 되죠. 맞죠? 그러면 지금 만약에 내가 이 함수를 호출했을 때 정말 단순하게 만약에 단순하게 함수 method를 끝까지 안 파고들면 반환되는 거를 예상하는 거는 우리는 오 곱하기 calfact 인자 사를 넘긴 놈의 결과값을 받겠다 라는 의미죠. 그러면 자, 또 파고들어 봅시다, 이제는. 자, 그럼 calfact 사의 결과는 어떻게 돼요? 자, 아까 사가 여기 들어갔죠. 사. 그러면은 그 calfact 사의 결과는 사 곱하기 calfact 삼의 반환이 되죠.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오를 넣었을 때 그 여기 i가 오가 더 들어갔고 오 곱하기 calfact 사의 결과였는데 calfact 사는 아까 전에 그 한 개 calfact 사는 calfact 사가 반환하는 하는 것은 사 곱하기 calfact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은 최종적으로 반, 그 반환되는 애는 결국에는 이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뭐 일 곱하기 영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런 식으로 반환이 되겠죠. 근데 얘가 그 완전히 내가 나를 부르는 게 끝나는 조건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럼 그 끝나는 조건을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재귀함수는 이 탈출 조건이 꼭 필요합니다. 자, 일단 이해가, 아, 이해가 그 처음에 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한번 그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좀 중요해요. 이게 좀 혼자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재귀함수라는 게. 자, 탈출 조건이 뭐가 돼야 그 뭐가 돼야지 탈출이 할 수, 탈출을 해야 될까요? 보통 factorial 하면 뭐 삼 팩, 이 팩, 뭐 오 팩 하면은 보통 그 거꾸로 온다고 치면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뭐 삼 팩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즉 그 일일 때 끝나게 하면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얘를 인자를 일씩 까서 지금 계속 넘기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i가 일일 때, 일일 때 이때 반환을 뭘 해주면 된다? 일을 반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사실 이것도 뭘 반환해 주는지도 좀 약간 바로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거 재귀함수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직관이 이제 생기게 되거든요. 음. 그럼 이제 어, 보통 재귀함수 고-, 공부하는 방법이 보통은 이 답을 보고 공부를 좀 역으로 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처음에 좀 재귀함수 익숙하지 않을 때는. 그러다가 좀 정답을 먼저 보고 공부를 해보다가 이제 슬슬 재귀함수를 써서 이제 좀 연습을 해보는 그런 방식도 좋아요. 저는 그런 식으로 했어요. 네. 그러면은 자, 자, 인풋이 이번에는 그럼 좀 간단하게 해보죠. 자, 인풋을 사, 내가 삼을 입력을 했어요. 그럼 삼이 여기 넘어가잖아요. 그럼 여기 int에 삼이 되잖아요. 그럼 일단 탈출 조건은 만족을 하지 않아요. 그럼 자, 여기, 여기 들어가겠죠? 네, 리턴 반환을 해요. 뭘 반환한다? 삼 곱하기 칼팩 이의 결과를 또 반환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칼팩 이를 또 불렀잖아요. 그럼 이놈의 결과는 또 뭐가 나오느냐? 그럼 아까 여기 이제 삼 마이너스 일, 이가 들어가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잖아요. 자, 또 탈출 안 했어. 그러면은 아까 그 칼팩 삼의 결과는 이 곱하기 칼팩 일의 결과가 반환이 되죠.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호출됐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칼팩 일 결과 남았죠. 그럼 칼팩 일도 지금 호출이 돼야 돼요. 칼팩 일. 자, 그럼 인자가 이제 일이잖아요. 일일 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재귀함수가 끝나는 거야. 내가 나를 부르는 게 이제 끝났어. 뭘 반환한다? 칼팩 일일 때는 일을 반환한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칼팩, 칼팩 일을 놓으면 결과가 일이 반환이 되죠. 그러면은 이제 그 순서대로 이제 내가 호출했던 게 반환하면서 다 끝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아까, 어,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자, 삼 곱하기 칼팩 이가 이. 근데 이 칼팩 이의 결과는, 결과가 뭐다? 칼팩 이의 결과는 자, 이 곱하기 칼팩 일이 반환이 되죠. 그러면은 자, 칼팩 일의 결과는 뭐다? 이때 마지막 탈출 조건을 받아서 일이 반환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위에서 그 마지막에 불렀던 거에서부터 거꾸로 위로 다시 올라와요. 자, 칼팩 일의 반환 결과가 일이었고 칼팩 이의 그 결과가 이 곱하기 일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칼팩 처음에 불렀던 삼의 결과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반환이 돼서 결과가 계산이 돼서 육이 반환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한번 해볼게요. 자, 삼 입력이에요. 육이 반환되죠. 자, 이번 오백, 백이십 입력이 돼요. 어, 처음에 이걸 좀 보시면 이해가 안 되고 되게 마-, 어려-, 어렵고 되게 짜증이 날 수도 있는데 한번 이번 강의를 좀 곱씹어 보시고 제가 그 다음 강의도 제, 계속 재귀함수를 올릴 테니 한번 계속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